경상남도 통영의 작고 외딴 섬인 초도. 이곳에 가려면 통영에서 여객선을 타고 욕지도까지 가야 하는데요. 욕지도에서 배를 한 번 더 갈아타야 오늘의 목적지 초도에 도착할 수 있습니다.
욕지도입니다. 배를 갈아타야 되거든요. 배는 어디서 갈아타지? 안녕하세요. 이사님, 혹시 여기 초도라는 섬 아세요?
배를 대절선을 해야 돼요.
아, 객선이 있는 게 아니고요. 아,
수소문 끝에 초도로 가는 배를 구할 수 있었는데요.
여보세요? 선장님, 안녕하세요. 아, 그래요? 아, 저기, 저기, 아, 지금 손 들고 계신 분이죠? 야,
아, 전화로 배를 부르는 거예요?
네, 콜택시 같은 개념입니다.
아니, 초도가 여기서 멀어요?
예. 한 이십 분 정도.
어, 좀 멀리 가네요?
예.
조금이라도 빨리 가고 싶은 마음이 간절하더라고요.
특별한 섬, 통영 초도.
초록빛으로 뒤덮인 통영의 숨겨진 보물섬 초도. 사람의 손길이 닿지 않아 자연의 순수함이 그대로 남아있는 이곳에는 현재 김대규, 조종림 부부 두 분만 살고 있습니다.
어, 예, 예, 사람 있어. 안녕하세요. 아버님, 반갑습니다. <laughs> 아니, 지금 어르신 지금 뭐 하고 계셨던 거예요, 여기서?
아, 저 나무 뽀개잖아, 나무.
나무! 나무를 왜요?
아, 떼야지, 불 떼야지. 아니, 여기 난방이 없다고, 난방이. 기름을 어디서, 기름을 볼 수가 없잖아, 여기.
네네네.
그러니까 저걸 아궁이다 불을 떼잖아.
아, 파도에 의해서 이렇게 밀려오면은 이런 걸 다 손질해서 올라와서 땔감으로 쓰는구나. 어우, 피디님 좀 들어봐요.
촬영해야죠.
큰 걸로 가져오라고.
냉정하네요. <laughs> 야, 이거 어르신 혼자 드시기에는 만만치
정말 정말 무거웠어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머, 어머, 어머.
그걸 못 들고 와서 벽돌 떨매니 군대 갔다 왔어? 자기 입만 살아서 안 되겠네.
아니,
초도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아, 예.
어머, 행복의 섬.
두 분 여기 사신 지 몇 년 되셨어요?
아, 지금 이십일 년째 돼가고 있어요. 내가 젊은 나이에 사십구 세 때 와가지고 지금 늙어서 늙었습니다.
진짜요? 우와!
부부의 연을 맺고 서로를 아껴주며 살아온 지난 날들. 고향도 아닌 타향에서 그것도 외딴 섬에서의 삶을 선택한 이유는 무엇이었을까요?
내가 우리 아버지 말을 테레비를 이렇게 보는데 욕지도는 섬 저그 낙도라는 섬이 있어.
네네. 아.
우리가 낚시를 참 좋아하거든, 둘이서. 그래갖고 둘이서 그냥 밤, 밤 낚시도 가고 막 음. 그러니까 내가 이제 우, 웃으면서 그랬죠. 아이고, 우리 저런 데 가서 낚시나 하고 삽시다. 내가 그랬죠. 세상에 첫 부산 첫 비행기 표를 끊어갖고 왔어요.
바로요?
네.
와.
집사람만 데리고. <laughs> 무조건.
야, 실행력은 뭐 누구보다 빠르시네.
모든 것을 스스로 해결해야 하는 이곳에서 낚시는 필수입니다.
어제 이제는 아주 녹슬어 버려갖고.
에? 누가? 아버님이?
어, 내가 이제 스승이었거든.
네.
그래는 이제 이제 영감이 제자 돼.
<laughs>
안 돼, 나한테는.
야, 뭐 나와요, 어머니? 요즘에?
요즘에 우리는 꽁치.
꽁치?
원효 낚시꾼과 대세 낚시꾼, 그리고 저 섬돌이까지 세 사람이 함께 꽁치 사냥에 나섰는데요. 자, 과연 누가 먼저 손맛을 보게 될까요?
구워 먹고, 회 떠 먹고, 지지어 먹고, 잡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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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라!
먹고 삶아도 먹고. 잡아라.
큰 소리는 확실히 쳤는데요.
학꽁치!
<laughs>
와라, 와라, 에?
자, 근데 과연 누구 낚싯대에 걸릴까요?
오!
왔다! 뭐, 뭐, 뭐? 어, 야!
이야.
망상어 망.
어머니!
<laughs>
왔어, 왔어!
망상어가.
섬돌이가 먼저 잡았네요.
최고다. 섬돌이가 최고야.
아버지!
아, 최석구 씨가 일 등으로 잡은
왔어요!
네, 아버지의 표정 한번 보시죠.
거예요?
많이 잡아가지고 해파티 하자.
예. 회 파티?
응.
좋아요, 어머니.
바닷가에서 하는 해파티는 백만 불짜리야.
어머니, 이렇게 잡다 보면은 진짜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세월 가는 줄 모르겠네요.
응? 응. 아, 모르지. 이십일 년 세월이. 바다는 변함이 없는데 나는 변함이 있어 그렇지.
아버님이, 어머니 뭐 화나게 할 게 없습니까?
응. 아, 있지. 어찌 없어. 그 사소한 걸로 좀 그 다툴 때가 있지.
저 여름 되면 빨가벗고 나 막 여기 다닌다고. 아니, 어? 수영하고 나면 이제 몸 닦기 싫어가 이제 바양 저기 저 뭐야 저 자갈밭에 틀어놓아서 선천도 하고 노인네가 주저없이 빨가벗고 다닌다고. 나는 여기 온 게 가장 행복하다고 봐.
두 분밖에 안 계시니까요.
우리 집사람이나 나나 욕심 안 내지.
온다.
왔어, 왔어?
걸렸나 보다.
욕심 없는 두 분에게 낚시는 그저 놀이일 뿐입니다.
아, 요놈 잡으려고 어머니 그렇게 자랑했는데.
학꽁치 나왔네요.
그러지.
그러네요. 왔다! 왔어, 왔어! 아따!
자, 섬돌이에게도 학꽁치가 왔죠.
왔다! 기다리던 학꼭지가 왔다! 아따!
벌써는
역시 어머니가 크고 저는 아들인께 작네.
그렇지. 작지.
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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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다!
이보다 더 커.
에?
쭉쭉 올라오네요.
어느새 통안이 가득 찼는데요. 많이 잡으면 회 파티 하겠다고 했던 거 기억나시죠? 어머니가 회를 큼직하게 썰어 주셨습니다.
어머니, 난 통째로 먹을래.
야, 바닷가에서 이렇게 바로.
응? 좋다, 좋아.
즉석에서 맛보는 학꽁치 회, 군침이 쫙 도는데요. 찬물도 위아래가 있는 법, 아버님이 먼저 한 입 드셨습니다.
말씀 안 하셔도 알겠어요.
저는 상추로 쌈을
<laughs>
예.
싸서 먹어봤는데요. 와, 세상에 맛이, 맛이 황홀하더라고요.
야, 분위기.
분위기에 취해서.
자녀들이 또 두 분만 여기 계시니까 정말 걱정도 많이 할 것 같고, 그죠?
예, 전화 많이 오죠.
전화 많이. 영상 편지 한번 쓰세요.
아들, 딸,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몸 건강하고 항상 좋은 일만 있기 바래. 그리고 엄마가 항상 사랑해.
아버님 뭐 하셔요? 어머니 이쪽으로 오시죠.
무엇을 하려고 이렇게
아따 좋다. 우리 회의 좀 합시다, 어머니. 아따.
회의를 서울에서.
기똥찬 걸 갖고 왔지.
서울에서. 예? 가요?
제가 두 분을 위해 게임을
아버님.
이것이 무엇이요?
준비했습니다.
아버님 표정이 여기서 손가락으로 딱 쳐서 마지막 이 선 있잖아요. 여기에 최대한 가깝게 가는 사람이 이기는 거예요.
아니,
진 사람에게는 어마어마한 벌칙이 있는데요. 그건 잠시 뒤에 공개하겠습니다.
어떤 마음으로?
역시
자, 자, 소감 한마디.
갑자기 병뚜껑이요?
이거는 내가 이긴다.
하나, 둘,
어제 나가볼 것 같아.
자, 아버님의 결과는요.
야, 이거 재밌을수록 안 돼요? 아이!
아이고, 아이고, 가까이 가야 되는데 끝에까지.
어머니가 상당히 좋아하시더라고요.
일 번 선수 조종림. 나는 이 지금 초도의 내무부 장관이 지면 안 되지.
음.
이겨야지.
조금 세게
진겨?
자, 조종임 선수 긴장한 모습인데요. 과연 결과는요?
둘, 셋.
와,
아, 그래도 생각보다 멀리 나갔더라고요.
그렇죠. 중간까지 가셨으니까요.
네, 맞습니다.
요, 요란 떠는 것이.
요거는 이런 방향을 잘 봐야 돼요.
아이고, 요란 떠는 것이 어째 나가.
강하게 튕기는 최석구 선수. 거침없이 달려가는 병뚜껑의 운명은 조종임 어머님을 과연 이길 수 있을까요?
어?
결과는, 어머!
나가본다!
아, 망했습니다.
아이고, 전지구 기아가 좋구나.
나갔네요, 나갔어.
여왕님!
영화?
눈웃음의 매력.
아이고, 그걸로 넘어가려고 하지 말란 게.
알겠습니다. 자, 시켜, 시켜, 시켜.
치킨을 산다고요?
네, 되더라고요.
아, 내가 게임에서 이해가 안 가네.
아니, 근데 섬안은 치킨집이 없는데.
여보세요? 여섯 시 내 고향에 통닭 두 마리를 시켜준다고 하는데.
아, 욕지도에서 배달을 시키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네네네네네네.
연습을 해놔야겠어. 잘 들어가라.
아, 먹는 연습.
네네.
모처럼 먹으니까 얼마일 거 아니야.
아, 우리 어머님 지금 눈물까지 흘리시네.
아버님 정말 재밌으시네요.
눈물까지. 눈물을 흘리시.
두 분 다 어찌나 좋아하시던지 승리를 이끄는 어머니의 병뚜껑은 벽에 걸렸습니다.
어머, 어머, 이렇게 신나서 뛰어가시고.
아, 아까 갖다 놨어.
네, 치킨 배달 왔어요.
어, 제가, 제가 갖고 올게요. 사장님 감사합니다.
아, 이렇게 배 타고 치킨이 오는군요.
네.
야, 이건 처음 보는 광경이네요.
오!
어, 따끈따끈.
따끈따끈해요.
어, 맛있겠네.
오! 야, 배를 타고 왔는데 따끈따끈하네요, 이거.
야.
금방
<laughs> 아니, 진짜 얼마나 오랜만에 시키시겠어요.
아, 아니, 진짜.
맞습니다.
어?
내 생에 못 잊을 사람.
어머.
그 사람 이름은 뭐?
<laughs> 내 잊어버렸어.
웃음꽃 가득 피었던 하루가 저물고 다음 날이 찾아왔습니다.
석구 씨, 일어나세요.
에.
예, 멋진 해를 보려면 빨리 일어나세요.
섬에서 보는 일출은 얼마나 멋질까요?
촌에 살면은 문화생활을 솔직히 못 누리잖아요.
네. 네.
그, 그 대신에 이런 자연을 만끽하고 살고 있죠.
올라온다.
올라옵니다. 어머, 어머.
집 앞에서.
저거는 뭐 매일 두 분만 누리는 거잖아요.
어머.
희망을 가득 품은 이천이십일 년 새해가 드디어 밝았습니다. 아, 이 벅찬 기분을 뭐라 설명할 수 있을까요?
저 멋진 해를 보면서 기운을 얻었으면 좋겠어요. 힘을 얻었으면 좋겠어요.
힘들었던 이천이십 년은 안녕! 이천이십일 년 새해에는 환하게 떠오르는 저 태양처럼 모두의 얼굴에 환한 미소가 가득하길 소망해 봅니다.
이게 이름도 있어. 천남, 처남이.
이름이 뭐야? 푸릇, 푸릇.
오미.
어메, 어메, 시원한 거.
아이고.
엄마!
저도 응원하겠습니다. 감동 또 감동에서요.
내가 죽을 때까지 잊을 수 없는 내 일기장에 한 페이지를 남기셨군요.
아.
다음 주도 기대해 주세요.